얘 보면은 음, 범위가 주어졌고 함수가 주어졌어요. 그러면 n이 일일 때는, 그치? 음. 영 파이부터
파이.
음, x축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시그마 영부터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에서
영부터 파이. 이분의 일. 파이.
dx지. 이거 잘 봐. 이분의 일 integral 영부터 파이 sin x, 이게 중요한 거고요.
음.
N이 이일 때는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해서 이분의 일
제곱.
제곱 sin x dx 하면은 이분의 일의 제곱 음, 파이부터 이 파이 sin x dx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치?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볼게.
음.
n이 삼까지만.
음.
음, 그러면 파이부터 삼 파이 이분의 일의 삼승 sin x dx인데 얘도 이분의 일의 삼승 파이부터 이 파이가 아니라 이 파이부터 삼 파이 sin x dx란 말이야.
이 파이부터 삼 파이까지. dx.
이해되니?
네.
응. 그러니까 지금 이것만 잘 규명하면 끝난다고. 그래서 그래프가 필요해. 여기서 그래프를 쭉 그려서 보면은 대칭을 이루잖아.
음.
그치?
음.
지금 이 넓이는 이 넓이야. 그 다음에 이 넓이는 이 넓이야.
음.
이 넓이는 이 넓이야.
음.
음, 됐어?
예.
이해가 돼?
네.
도형의 넓이라 그랬어. 지금 넓이라 했으니까 이 값은 다 뭐 한다고? 같다.
같다.
이해돼? 같다. 그러면 이 값만 구하면 다 넓이니까 지금 잘못 구한 게 선생님이 넓이라 했으니까 절대값 씌워야 돼요. 얘 음수니까, 그치?
음.
절대값을 씌웠어야 돼. 얘는 양수니까 그냥 써도 되고, 이해되지?
네. 네.
그럼 이 넓이를 곱해서 그냥 이 넓이가 다 같다라고 써버리면 되겠지?
음.
그러면 이 넓이만 구해버리면 얼마야?
이분의 일 곱하기 이. 이분의 일 빼고 코사인.
마이너스 코사인 x, 그치? 이분의 일 뺄게.
네.
얼마야? 영부터 팔.
영부터 파이 이요.
어, 얘가 이가 나오지? 그럼 대입시켜주면은 얘가 다 이라고. 그러면 문제는, 결론적으로 문제는 음, 이라 그랬지? 그러면 여기다 풀어주면은 음, 필요 없어요. 다, 다 필요 없어.
이렇게 줘야 되겠다. 음. 결론은 이거 n은, 그치? 음. 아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세제곱 곱하기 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
세제곱 곱하기
그쵸? 이해돼요?
음.
음. 그러면 이거는
등비수
무한등비급수인데, 그치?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로 풀면 돼요. a는 첫 항이니까 얼마 넣으면 돼? 일이 되겠고, 공비는 얼마라고?
일 이분의 일.
이분의 일. 그래서 얼마가 돼? 이렇게 정답이 나온다. 이해되니?
네.
음.